꽃게 여섯 살이거든요.
네.
어, 사 개월 된 리키랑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크레팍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뉴칼레도니아의 크레 말고 다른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? 이 편 리키에너스 편입니다. 이 도마뱀입니다.
이거 도마뱀 맞나요?
이 리키에너스는 이제 그 뉴칼레도니아에 사는 어, gecko 중에 가장 큰 gecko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친구가 대략 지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백업 위에 있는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? 요 정도 크기입니다. 근데 어, 리키에너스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아일랜드라는 친구가 있고 그랜드테라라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, 그랜드테라 섬에 서식하는 리키에너스는 이거보다 두 배 더 크다. 걔네는 이거보다 두 배 더 크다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gecko 중에서도 굉장히 좀 대형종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리키에너스가 엄청 거대하고 비주얼도 좀 험악해서 아, 이걸 키울 수 있나? 아, 이런 걸 키운다고 하겠지만, 와, 이게 빨판 힘이 너무 세. 너무 세. 잠깐만 일로 와봐. 진짜 진짜 순한 친구들입니다. 이 친구들 특징 중에 가장 신기한 게 뭐냐면요, 손에 올리면 이렇게 반달 초승달 모양으로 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게 이 친구들 특징입니다.
크레팍스님 얼굴만 한 것 같아요.
제 얼굴이 크진 않은데 <laughs> 이렇게 가만히 있고 귀여운 친구들이 이 친구가 리키에너스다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린 이 그랜드 테라가 아니라 이제 아일랜드라고 하는 친구고요. 어, 이름은 꾸꾸, 두 살입니다. 예, 이 년.
두 살이요?
네. 태어날 때는 사실 굉장히 작은 크기로 태어나지만 두 살 정도가 되면 백오십 그램에서 삼 년 정도 키우면 이백 그램까지도 커지는 뉴칼레도니아의 등치가 가장 큰 깡패 같지만 뉴칼레도니아 애들 중에서 제일 착한 애다.
와. 아.
진짜 착합니다.
이 친구는 크레랑 가고일이랑 같은 나무에 살기도 하나요?
같은 나무에 살기도 하고 확인된 건 아니지만 크레가 어, 리키한테 잡아먹히기도 한다, 이런 얘기가 있는데 모르겠어요. 도대체 얘가 먹을 수 있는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보면은 좀 묘하게 생기기도 했고 크기도 엄청 크잖아요.
네.
그래서 뉴칼레도니아에 사는 원주민들이 리키에너스를 엄청 무서워했대요.
어,
왜냐면 길을 지나가다가 리키에너스가 갑자기 나무에 뚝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딱 붙으면 영혼이 이렇게 빨려 나간다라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뉴칼레도니아 원주민들이 기피하는, 가장 무서워하는 도마뱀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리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좀 말씀 주세요.
귀엽죠? 네. 어, 네. 이 친구들은 슈프를 남기지 않습니다.
주면 주는 대로 다 먹는 진공 청소기 같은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
어,
그래서 이제 리키를 입양하시는 이유 중에서 제가 이때까지 들었던 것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이유는 뭐였냐?
네.
집에 크레들이 너무 안 먹어가지고 슈프가 맨날 남아서 슈프를 버리기 싫어서 리키를 입양하셨다는 분들이 계세요, 실제로.
<laughs>
남아있는 슈프를 얘가 다 먹어버리니까 슈프 버리기가 싫어서 리키를 입양하셨다는 분이 있을 정도로 이 친구들은 슈퍼푸드를 먹는 진공 청소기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어, 음, 밥 먹이는 약간 그런 매력이 있는 친구다.
그죠. 심지어 이 친구들은 이제 먹성이 너무 좋아서 갓 태어난 친구들도 그릇에다가 슈퍼푸드 담아가지고 넣어주면 바로 먹습니다.
음, 아, 자율이건 핸드 피딩이든 가리지 않고 다 잘 먹는다.
네, 맞습니다. 근데 얘는 이제 자율로 피딩 하시는 게 좋은 게 뭐냐, 핸드 피딩 하잖아요. 너무 많이 먹어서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면 팔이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자율 피딩으로 피딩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베이비를 좀 한번 보여주세요. 이 친구가 아기 시절은 어떨지 상상이 안 가네요.
베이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예, 갓 태어난 리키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, 갓 태어난 리키는 이 정도 크기입니다.
어머, 귀여워라.
한 오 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,
어, 진짜 크레만 하네요.
진짜 작죠?
네.
이렇게 위에 올려서 보면은 차이가 좀 크죠?
<laughs> 이 친구는 크레처럼 막 점프를 엄청 현란하게 하진 않나 보네요.
어, 실제로 밤에 보면은 활동성이 굉장히 좋은데, 이상하게 사람이 이렇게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있으면 갓난 애기들도 웬만해서 잘 안 움직여요.
네. 어,
이유가 이게 무서워서 그런 건지 편해서 그런 건지 따뜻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만히 있어요.
네.
막 난리치질 않아요.
확실히 뭔가 포스가 있네요.
그죠? 근데 너무 순하죠. 이게 갓 태어난 애인데 갓 태어난 크레들 손바닥 위에 올렸을 때 어떤지 아시죠? 막 뛰고 막 난리치잖아요.
네. 와, 난리 나죠.
얘 안 그래요. 얘는 안 그래. 진짜 신기하죠? 이렇게.
어, 네.
근데 이제 놀라운 사실은 뭐냐, 이 친구가 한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만 키우잖아요.
네.
크레는 이제 갓 태어났을 때 이 그램에서 사, 오 개월 키워봤자 뭐 그래봤자 뭐 칠 그램 미만인데, 사, 오 개월 키우면 얼마만해지냐, 요런 크기가 됩니다.
네. 네. 오, <laughs> 이건 크레 성체인데요?
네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꽃게를 한번 데려와 보겠습니다. 꽃게 여섯 살이거든요.
네.
어, 사 개월 된 리키랑 거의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머리 크기 차이만 있지?
그죠?
사실 길이는 거의 크게 차이가 없군요.
뭐 길이 거의 뭐 길이 꼬리 빼면은 뭐 사실 비슷하죠.
네.
그만큼 밥을 많이 먹고 아주 빠르게 성장하면서 순한 그런 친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 리키에너스의 엄청난 단점이 저는 또 있다고 들었어요.
음, 그죠?
아, 이거는 이 사유 때문에 못 기르시겠다 하시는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유인가요?
그죠? 딱 봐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먹는다 했을 때 한 가지를 떠올리셔야 돼요. 많이 먹으면 많이 싸겠죠? 싸는 양이 진짜 뭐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뭐 소형견이 싸는 양 뺨친다고 보시면 돼요.
정말 많이 쌉니다. 예, 근데 이제 그때그때 치워주면 사실 괜찮다. 우리가 강아지 똥도 치우고 뭐 다 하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슈퍼푸드 종류에 따라서 물처럼 싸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이제 크레팍스에서 주고 있는 사료는 물처럼 싸진 않아요. 정말 그 개똥 그 자체의 비주얼로 싸는데, 그러면 이제 이제 그 배변 봉투 있잖아요. 그걸로 이제 비닐봉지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묶어서 버려주면 된다.
네. 아, 냄새도 그러면 좀 쉽지 않은 편이겠군요.
어, 냄새도 좀 쉽지 않죠. 하지만 이제 그때그때 치워줘야 된다.
<laughs> 네.
많이 먹는 만큼 많이 싸는 도마뱀이다.
아, 그렇군요.
네.
일단 제가 되게 재밌게 본 거는 뉴칼레도니아에 사는 도마뱀들은 대부분 충식, 그러니까 귀뚜라미를 주지 않아도 충분히 슈퍼푸드로만 기를 수 있는 것 같은데 맞을까요?
음. 네. 네. 맞습니다.
그러면 리키에너스도 가고일 게코도 크레스티드 게코도 토키 게코와 달리 충식을 안 해도 되는 도마뱀이다 라는 큰 장점이 있겠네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 친구가 슈퍼푸드를 정말 잘 먹고요.
네.
물론 이제 이 리키에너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곤충뿐만 아니라 척추동물도 먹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 척추동물이라고 하면 뭐 쥐나 새나 이런 걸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, 너가 과연 먹을 수 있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슈퍼푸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고 슈퍼푸드 정말 잘 먹는 친구입니다.
네. 아, 원래 이제 리키에너스랑 가고일 게코를 전량 일본으로 수출을 하시다가 처음으로 이제 분양을 하시는 거잖아요.
음. 네.
이 친구의 크레팍스에서만의 매력이 있다면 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?
어, 일단 리키에너스는 사실 자율 피딩이 되다 보니까 사육이 편해요. 돌아다녀도 보면 아, 너무 지저분하게 <laughs> 키우신 분들이 많아요. 똥을 크게 싸는 만큼 더 많이 자주 치워줘야 돼.
어. <laughs>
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깨끗하게 치우고, 그리고 리키에너스가 슈퍼푸드를 진짜 잘 먹는데 단점이 뭐냐면 얘는 상한 것도 먹어요. 근데 확실히 상한 슈퍼푸드를 먹으면서 큰 애들하고 깨끗하고 신선한 슈퍼푸드를 먹고 큰 애들하고는 완전 건강 상태가 다릅니다. 꾸꾸는 보면 이제 이제 꼬리도 두껍고 등치도 좋고 빨판 힘이 거의 뭐 강력 척척증인데, 리키가 이렇게 길쭉한 애들이 있어요. 말라가지고 꼬리도 길고. 그래서 그런 애들은 사실 밥 잘 먹는 도마뱀이라고 해가지고 입양해도 밥을 잘 안 먹는다.
아, 약간 마동석 스트가 좋은 거군요.
마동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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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좋아하는 게코 중에 하나고, 여러분들이 꼭 한번 키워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게코입니다.
마지막으로 리키에너스의 난이도를 크레가 십 점이라고 생각했을 때 몇 점 주실 수 있나요?
어, 사실 이제 기본적으로 사육 환경이나 이런 것들은 크레랑 거의 뭐 차이가 없습니다. 어, 리키에너스는 가고일 게코처럼 조금 더 높은 온도에서도 버틸 수 있어요. 이십팔 도, 삼십 도에서도 버틸 수 있는데 크레랑 똑같이 키우셔도 되고, 근데 문제는 밥을 너무 많이 먹고 똥을 너무 많이 싸서 크레가 십이라면 제가 봐서는 이 친구야말로 한 십 이, 삼 정도?
어, 토케이랑 비슷한 수준이다.
예, 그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. 사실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기본적으로 청소하는데 손이 좀 많이 가서 그렇지 키우고 관리하고 하는 데는 뭐 이렇게 막 손이 많이 가지 않는다. 근데 너무 귀엽죠.
내가 성실하고 조금 와일드한 도마뱀을 좋아한다 하면 리키에너스가 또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네, 그래서 오늘 리키에너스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도마뱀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